리뷰 평가지 오늘은 맨유의 아마드 디알로입니다. NG 시즌이고 8카 기준 2조에 영입했습니다. 맨유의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는 아마드, FC 온라인에서 찾아보니까 NG 시즌 딱 하나 있더라고요. 지금 구할 수 있는 8카밖에 없어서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지금 맨유 팀 컬러는 적용돼 있고요. 맨유 팀 컬러에서 흔치 않은 귀한 자원인데, 왜냐면 왼발임에도 약발이 4입니다. 나쁘지 않죠? 그냥 유망주 카드이고 오버롤 117이니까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어떤 느낌인지 어떤 컨셉의 카드인지만 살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아니, 괜찮은 걸 넘어서 쓸만했습니다. 스피디하고 드리블이 뛰어난 윙어 좋아하는 분들에게 아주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기본 조작감 굉장히 기민했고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딱 드리블에 특화된 작고 빠른 마름 체형의 윙어 그 자체였습니다. 스피드도 어마무시했고 퍼터나 제트 드리블 수준은 지금도 충분히 top tier급입니다. 문제는 이제 그 조작감이나 스피드 외적인 부분들인데 슈팅력도 의외로 있습니다. 일단 숫자로만 스탯만 보면 나쁘지 않아요. 맨유 팀 컬러까지 받아서 골결, 슛파워, 중거리, 커브가 모두 130을 넘기거든요. 딱 이 stats에서 기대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발휘해줍니다. 적당히 날려 먹으면서도 적당히 넣을 것도 넣어줍니다. 그 중에서도 ZD 감아차기는 한 번씩 감탄사가 나올 만큼 좋은 퀄리티를 보여줬고요. 그러니까 마냥 빠르기만 한 카드가 아닙니다. 9카부터는 주전급으로 충분히 활용될 수 있겠는데요. 그럼에도 이 카드의 한계가 보였던 지점은 역시 피지컬입니다. 완전히 조작감에 몰빵된 이 기민한 컨셉의 카드라서 체형적으로도 그렇고 스탯상으로도 딱 느껴지죠. 몸싸움 경합은 안쓰러울 정도로 형편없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은 자연스럽게 이 최대 약점인 피지컬을 감안해야 합니다. 주 포지션에 표기된 윙이 가장 적합하겠습니다. 문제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의 선택인데, 이 정발 윙어를 선호하느냐 반대발 윙어를 선호하느냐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득점력이 아예 없는 게 아니라서 우측 윙에 놓고 슈팅도 한 번씩 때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좋은 기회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라위 모로코의 라이트백인데요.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자, 돌파가 된
슛! 이것은 클래스! 판단 좋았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자, 축구는 멋진 개인기 열렸습니다. 아, 막아냈어요.
오픈 찬스입니다. 슛! 들어가. 멋진 터치. 슛! 아이고. 찬스 제꼈어요. 벗겨 좋은 기회. 골키퍼. 자, 감독이 베스트라고 생각한 스쿼드로 전반전 시작은 했는데 후반 열렸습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